네, 안녕하십니까. 위닝스탁입니다. 12월 20일 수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또 우리 녹화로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레이다님 안녕하세요. 네, 제 목소리가 어제보다는 한 2% 정도 좋아진 것 같죠? 네. 이 감기가 코어하고 목 위주로, 이렇게 오네요. <laughs> 네. 넓은 마음으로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잘 지내셨나요? 겨울이니까 따뜻한 음식 꼭 챙겨 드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또 눈길, 운전, 또 조심하시고요. 겨울에 또 여러 가지 조심할 게 많네요. 네. 요새는 언제부턴가 우리가 어디를 가나 뭔가를 조심해야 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된 것 같아요. 자, 우리 주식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손실을 조심해야 되고, 나쁜 길로 빠지는 걸 조심하셔야겠죠. <laughs> 뭐 정상적인 길로 다니시면 됩니다. 네. 자, 그러기 위해서는 또 저하고 좋은 사례들, 좋은 종목들 사례들을 또 함께 보셔야겠죠. 네. 자, 오늘 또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사례, 오늘 또 성공했습니다. 네. 자, 오늘 매매는 C큐브라는 종목에 가서 매매를 했습니다. 오늘 이제 두 종목, 어제 이어서 오늘도 이제 두 종목을 매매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금 크리스마스 때까지 할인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요. 예, 좋은 기회를 잡아보시기 바라고요. 이 C큐브를 오늘 이제 매매를 했는데, C큐브는 이름이 낯설지 않고요. 많이 이제 보던 종목입니다. 자, 이제 지금 형국을 보면은 7, 8, 9, 10 여기 이렇게 해갖고 일단 바닥에서 이제 자리를 잡았고요. 여기 상한가가 탄생이 되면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예. 이날 제가 그 방송을 못해서 넘어갔는데, 만약에 이 금요일날 방송을 했다면은 이 종목을 놓고 뭐라고 이제 한마디 했을 것 같아요. 예, 요렇게 되면은 그 이후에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나온다. 예. 그리고 이제 C큐브는 이제 그러니까 사전 지식이라고 하죠. 배경 지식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뭔가 감안하고 볼 수 있어서 넘겨짚을 수 있는 그런 거죠. 예. 이게 뭐냐면 C큐브를 딱 보는 순간, 아, 이것은 5일선 붕괴 패턴이고, 아, 오늘 5일선 붕괴되고 난 이후에 반등이 잘 나오는데 오늘 반등이 나오고 있구나. 그렇기 때문에, 예, 반등이 여기서 이만큼 나오다가 이렇게 가지 않고, 예, 요 위쪽으로 이렇게 반등이 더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알면서 매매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예측이 확률이 굉장히 높은 확률로 맞출 수가 있다는 겁니다. 불행한 것은 뭐냐면 100% 맞출 수 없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뭐 90%, 95% 이렇게 확률로는 맞출 수가 있어요. 하지만 100%까지는 맞출 수가 없다는 <laughs> 점이죠. 네. 이 말이 중요한 거예요. 노력 여하에 따라서 90% 내지는 95% 확률까지는 맞출 수 있다는 겁니다. 자, C큐브가 이제 그 5일선 붕괴 패턴이 일어나고 나서 이제 저는 이제 아침에 자리를 잡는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clears throat> 이 아침에 자리를 잡고 나서 시세가 분출이 됐어요. 쫙 분출이 됐어요. 그때부터 이제 제 눈에 들어오는 거죠. 그리고 나서 호시탐탐 기회를 노려서 매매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늘 제가 이제 많이 보여드리는 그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매매를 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쭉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많다는 점. 그래서 이렇게 상승 시에 좋아 보여요. 따라가다가는 그냥 그 뒤로 이렇게 물릴 수 있다는 점. 예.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뭐 전문 용어는 아닌데 뭐 인터넷에 보면 나와요. 이게 자석 효과라고, 상한가로 접근하는 시세, 이 상한가로 접근하는 시세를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 느끼는 그 감정, 예. 그거에 이끌려서 이렇게 추격 매수를 하게 되는 거죠. 예. 매수하는 이유는 상한가라는 어떤 그런 가격이 보이기 때문에 이끌려 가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봤더니 내 뒤에 아무도 없더라. <laughs> 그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오늘 이 C큐브는 그겁니다. 막 이끌려서 이제 가서 매수를 했어요. 예. 이게 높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원래는 매수를 하면 안 되는 곳이에요. 왜냐하면 갑자기 비싸졌기 때문에 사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많이 사죠. 예. 그리고 나서 봤더니 뒤에 아무도 없어요. <laughs> 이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낙차라고 하죠. 낙차가 크죠. 하락폭이 크죠. 그러면은 이 상승 시에 들어왔던 사람들이 털렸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 이 말은 이제 다시 또 반등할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죠. 또. 예. 그러니 이게 참 얼마나 속상한 일이겠어요. 처음에는 모르고 당하고요. 두 번째는 알고 당하고, 세 번째는 고쳐지지가 않아서, 습관이 고쳐지지가 않아서 당하고, 예. 그렇게 당하다 보면은 끝끝내 가서는 고쳐집니다. 근데 뭔가 알아야지 고쳐집니다. 아는 것이 힘이다. 예. 육군 포병학교를 나오신 분들은, 예, 이 말을 아실 거예요. 아는 것이 힘이다. 예. 저기 광주 상무대 포병학교에 가면은, 예, 견장에 써 있습니다. 아는 것이 힘이다. 예. 자, 그래서 C큐브가 오늘 2.1%인가? 예, 그 정도 오늘 수익폭은 크지 않았고, 예, 평균적인 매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C큐브를 하고 나서 이제 국일제지로 갔습니다.
자, 국일제지 매매를 하게 됐는데, 매매하게 된 첫 번째 이유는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빠졌다가 요 자리는요, 마치 이쁜 강아지, 그 토실토실한 엉덩이를 가진 그 강아지 있잖아요. 그 강아지의 엉덩이에 난 조그마한 꼬리, <laughs> 그 웰시코기라는 강아지 있잖아요. 그 영국 여왕이 이렇게 끌고 다니는 강아지, 마치 그 강아지의 그 조그마한 그 꼬리 같은 그런 느낌. <laughs> 네. 그런 느낌의 그 반등이 나오는, 아주 자주 나오는 자리죠. 그래서 아, 오늘 그런 꼬리 같은 그 반등이 나오고 있구나. 그 생각을 하면서 봤더니 여기서 이렇게 잘 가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이제 수익은 1.5%인 것밖에 못 얻었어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C큐브하고 거의 판박이죠. 올라갔다가 또 떨어집니다. 왜 잘 올라가다가 떨어질까? 이런 의문을 가지셔야 되고요. 자꾸 이거 보면서 이 차트는 의문, 여러분들이 질문을 던지셔야 됩니다. 의문 투성이인 거예요, 이 차트는. 어떻게 또 이렇게 많이 올라갔을까? 하락은 또 왜 이렇게 많이 하락할까? 그리고 종가는 왜 더 하락을 하지 못하고 여기서 끝났을까? 계속 의문을 던져야 됩니다. 그렇게 보자면은 의문투성이인 차트입니다. 1차 상승하고 여기서는 또 왜 내려가지 않고 또 이 정도만 내려갔다가 또 올라갔을까? 그리고 올라갔고 왜 상한가까지는 가지 못했을까? 수많은 질문을 던질 수 있는 그런 차트이다라는 점. 그래서 C큐브하고 차트가 이제 아주 일맥상통하죠. 분위기 좋게 올라갔을 때 몰려드신 분들, 오늘 손실을 많이 보셨다라는 점이죠. 어쩔 수 없습니다. 이 도박의 기본 룰이죠. 돈을 잃는 사람이 있으면 따는 사람이 있다. 모두 다 딸 수가 없고 모두 다 잃을 수는 없죠. <laughs> 네. 누군가 잃으면 그걸 또 누가 따죠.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것은 도박의 기본 속성을 따릅니다. 정말 중요한 말입니다. 예. 도박의 기본 속성을 따릅니다. 그러면 그 도박의 기본 속성이 무엇일까? 그것을 간파하시는 분들은 이 도박을 잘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돈을 많이 버실 수가 있고, 돈으로부터 해방될 수도 있겠죠. 어느 시점 가면. 자, 회사에서 직장 상사한테 욕 얻어먹어 가면서 직장을 계속 다니고 싶은 그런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예. 하지만 다른 방법 없으면 직장을 계속 다녀야 돼요. 그런데 이것이 제가 왜 이렇게 그 도박의 속성을 아는 것이 중요하냐. 이것을 하나 알게 됨으로 인해서 그 다니기 싫은 직장을 때려칠 수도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인생을 완전히 변화시켜 줄 수 있는 사안인데 얼마나 중요한 건지 아시겠죠? 예. 이렇게 설명해도 이게 뭐 별로 중요하지 않다 그러면은 뭐 할 말이 없습니다. <laughs> 네. 물론 이 길 외에 다른 길도 많죠. 하지만 한번 관심을 한번 가져볼 만한 그런 길이에요. 이미 이제 이 길로 들어서신 분들은 적당히 하실 거면은 괜히 시간 낭비 마시고 그만하시고, 이 길로 들어서신 분들은 분명히 상생할 수 있는, 살아나갈 수 있는 길이 있는데 그 길을 외면하고 이상한 길로 가지 마세요. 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저도 초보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압니다. 그때는 머릿속에 오직 단 하나, 잃어버린 돈을 다시 복구해야 된다. 이 일념 하나 뺏기는 그 외에 다른 생각은 머리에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분들은 어디 가까운 데 여행이라도 가서 바람 좀 쐬시고, 머릿속에 이런 잡념을 날려버리시고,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된다는 마음으로 돌아오셔야 돼요. 그래서 과거에 돈 잃어버렸던 기억도 잊어버리시고, 뭐 원금을 회복해야 된다 이런 일념도 잊어버리시고 그냥 주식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그냥 주식 매매를 하면 잘할 수 있어요. 네.
자, 오늘 이제 또 장안의 화제가 가상화폐니까 어제 그제 봤던 종목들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보고 하죠. <clears throat> 오늘 이제 코스닥이 좀 조정을 받았는데요. 조정 받을 때 보니까 전 종목들이 거의 비슷하게 다 내리더라고요. 지금 이 코스닥 모습은 전형적인 그 수렴형입니다. 수렴형. 자, 수렴형은 이런 것들도 다 수렴형이고 뭐 이렇게 봐도 되고 그래요. 한쪽으로 뚫리면 그쪽으로 이제 쏠리는 거예요. 이렇게 뚫리면 이쪽으로 내려가고, 뚫리면 이렇게 내려가고. 그렇기 때문에 전 저점에 대한 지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미 지금 11월 달에 지지가 깨져서 좀 한 단계 내려와 있거든요. 여기라도 지지를 해서 올려야 됩니다. 돌파가 되는 순간 폭발적인 매수세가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처럼요. 이렇게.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은 여기 지지가 되는지 여부를 잘 봐야 된다. 어제 지지를 시켜줬어요. 꼬리를 달아서. 그러니까 오늘 그 이하로 내려오지 않았고, 그러니까 희망적이죠. 그래서 올라가면은 되니까요. 만약에 내일 아래로 밀어버린다 그러면은 박살납니다. 이렇게 쭉. 자, 여하튼 그렇게 됐고, 비덴트부터 한번 보죠. 비덴트. 자, 급등한 이후에 어제 물량이 대박 물량이 나왔고, 오늘 거래가 줄어들었지만은 이제 조정을 하면서 거래가 이제 줄면서 했는데 거래량이 역시나 많습니다. 자, 주가가 높게 상승한 이후에 고가권에서 시간을 보내면은 시간 보낼수록 막 살 떨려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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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요. 이게 추세에서 벗어나게 되면 안 됩니다. 즉 5일선에서 벗어나면 안 됩니다. 오늘 못 갔으면 내일이라도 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한번 출렁거릴 수가 있다는 거죠. 5일선 깨고 내려오면은 5일선 붕괴 패턴 이후에 반등 잘 나옵니다. 이런 거 보시고요. 그러니까 현재 이 시점에서 이렇게 지금 모였기 때문에 여기만 붕괴돼 버리면은 박살 나는 거죠. 이렇게. 여기 돌파되면은 급등으로 올라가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 이미 시가가 마이너스로 시작이 돼서 여기서 여기를 못 가죠. 이미 오늘은 시세가 없는 날이에요. 어렵다는 거죠. 여기서라도 돌파되면은 괜찮았겠죠. 그래서 이제 비덴트에 계신 분들은 매우 불안한 상태이다. 한 번만 음봉 내려오면은 다 털리게 생겼다 이거죠.
SBI 인베스트도 한번 같이 보자. 자, SBI 인베스트먼트는 차트가 좀 달라요. 여기는 상당히 견고합니다. 왜냐면 급등은 쭉쭉쭉 한 게 아니고 조정을 해 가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상당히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심지어는 상당히 큰 반등이 일어났습니다. 하락한 이후에. 이 반등할 때 사람들이 왕창 몰리는 거죠. 이 여세를 몰아서 올라간다면 갈 수 있어요. 이 반등이 굉장히 좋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도 매매 잘 하시는 분들은 이 타이밍 기다렸다가 여기에서 매우 짭짤한 수익을 오늘 올리셨을 수 있겠다. 그런 점. 그리고 이제 일봉상에 보면은 지금 현재 좀 거래량이 어제 오늘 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이후에 조정을 간다면은 불가피하다. 하지만 어제 오늘 정말 수익을 올리기 좋은 그런 장이었다라는 점. 자, 그 다음에 어제 이제 오성 LST 제가 이제 한마디 패턴 잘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자, 오늘 한마디 패턴이 무려 29.39, 29.39 한마디 패턴 나오고 전형적인 조정으로 들어갔습니다. 뭐 이런 패턴은 이제 너무나 많이 보셔갖고 질릴 정도 많이 보셨죠. 예. 거래량이 이제 두 개가 이제 크게 나왔고, 거래량 줄이는 이제 음봉 조정 같은 거 나오고 반등 나오고 이런 거 잘 나옵니다. 예. 그리고 그냥 내려가기도 해요. 그래서 요 뒤에서 지지 반등 나오는 여부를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거의 공짜입니다. 잘 보면 이건. 지금 비트코인 테마주들은 1차적인 갈등 상황을 <laughs> 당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뚫고 이겨내면은 진짜 급등주로 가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 뉴스, 재료가 필요합니다. 재료. 호재가 필요합니다. 호재. 그 호재는 세력들이 만들어 줄 거예요. 만약에 호재를 안 만들어 주면 끝입니다. 그냥. 그러니까 주식 매매 하다 보면은 시세가 얼마나 냉정한 것인지 여실히 느껴야 돼요. 다음은 우리 급등주, 제가 나라케이 IC 뭐 수없이 말씀을 드려서 이제 다 아실 거예요. 결국에 자, 증명이 됐어요. 돌파가 됐습니다. 이 횡보는 세력이 매집을 한 횡보였다라는 점이 증명이 돼 버렸습니다. 이 이후부터는 이제 놀랄만한 시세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모험을 하더라도 이런 종목에 가서 모험을 해야 돼요. 돈을 날릴 때 날리더라도. 왜냐면 모험이라는 것도 일률적인, 그러니까 전형적인 모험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모험을 하는 행태도 이렇게 모험했다가 저렇게 모험했다가 그러면 안 됩니다. 자, 오늘 이 종가에 매수를 하시는 분은 제가 보기에는 잘했다고 봐요. 뭐냐면 전형적인 모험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아, 확인이 됐죠. 세력이구나. 예. 여기서 가격을 또 올린다. 이것은 세력이다. 증명은 안 됐지만요. 예. 이렇게 돼서 내일 아침에 바로 상장 폐지 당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모험할 때는 모험을 한다. 예. 그래서 이렇게 모험을 하시면 향후에 운 좋으면 많이 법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상한가로 막 날아가는 종목들 따라가서 잡고 잘 버티면 많이 법니다. 운 좋으면. 그러니까 모험도 그렇게 일률적인 모험, 그 다음에 이유 있는 모험을 해야 된다. 이렇게 높은 가격에 아주 굉장히 투기적인 매매를 하는 거죠. 그리고 뉴프라이드도 한번 보죠. 자, 뉴프라이드도 이제 올라갔다가 5일선을 깼어요. 여기 위에는 거래량이 없고요. 그러면 거의 90% 확률로 이 이후에 반등세가 나온다는 거죠. 앞서서 이 비덴트가 아니고 아까 그 5일선 반등한 거, C큐브. 이 C큐브가 이제 5일선 붕괴되고 나서 반등 나오는 이 모습, 이 엇비슷한 것이 <clears throat> 예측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세력주, 잘 가고 있는 세력주 또 보면은 팍스넷, 네, 아주 견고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 개의 봉을 만들면서 아주 견조하게 올라가고 있고 아직까지 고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왜냐 거래가 없어요. 팍스넷은 아주 놀라운 그 상승을 시킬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그 세력적인 냄새가 나요. 그리고 여기에서 조정을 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조정을 좀 길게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나, 뭐 이렇게 하나, 어차피 예, 답은 정해져 있어요. 상승. 예. 오늘 또 모습을 나타내는 종목 중에 보면 좀 텔콤 같은 종목들도 여전히 세력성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뭔가 주가가 딱 움직이면 큼직큼직하게 움직이고 바로바로 반응이 착착착착 온다는 거죠. 이 분봉을 보면 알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움직일 때 이 지금 반응을 보면은 이게 세력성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이거죠. 그 다음에 이제 RF HIC. 네. 다시 이제 매매가 재개가 됐는데 오늘 거래량이 342만 주. 예, 342만 주. 이게 지금 액면 병합을 했군요. 예. 일단 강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세력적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오늘 대성창투. 네, 여기도 상한가를 찍고 내려왔고 거래량이 좀 많습니다. 1633만 주. 주식수가 4천만 주짜리인데 거래량이 지금 며칠 사이에 거래량이 굉장히 많고 여기서부터 많고, 즉 계속, 계속 움직인다는 겁니다. 다음은 삼화전기. 예, 이런 종목은 조금 어려운데요. 예, 올라간다는 얘기고요. 또 눈에 들어오는 종목이 ED. 예, 여기도 지금 이 하락세에서 상승세로 전환을 시켜가고 있는 모습이 또 눈에 띄고요. 이렇게 보면은 이제 코스닥 지수가 반등을 한다는 얘기거든요. 예, 전체적인 종목들 폼새들이 지금 하락세로 가는 폼새는 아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좀 이제 시세가 이제 앞으로 기대가 좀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번 주에 나온 월화 수죠, 오늘. 이번 주 저번 주에 나타난 종목들, 그 종목들이 또 계속해서 엎치락뒤치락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가상화폐 그쪽 아직까지 관심이 뜨겁기 때문에 그쪽은 또 계속해서 그 다크호스라고 하죠. 다크호스가 되겠죠. 예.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지금 할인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이 좋은 기회를 잡아보세요. 크리스마스 때까지입니다. 자, 이제 며칠 안 남았죠? 예. 오늘도 공개방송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좀 정상이 아니라서 <laughs> 죄송합니다. 네. 자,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고요. 내일 저녁에 다시 또 뵙겠습니다. 자, 공개방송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실전반 방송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